오늘은 노화를 늦추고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자연 강장제를 알아볼까요? 옛날부터 가난한 이들의 인삼이라 불리며 우리 몸을 든든히 지켜준 약초 오가피. 콜레스테롤 수치를 떨어뜨리며 간과 신장의 기운을 보하여 뼈와 힘줄을 튼튼하게 함으로 자연강장제 역할에 도움을 줍니다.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다고까지 합니다. 오가피의 놀라운 효능과 마시는 방법을 알아볼까요? 오가피에는 사포닌이 풍부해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하고 리그난과 쿠마린이 간과 신장을 보호하며 칼슘과 마그네슘 같은 미네랄이 뼈를 건강하게 지켜줍니다. 또한 면역력을 높이는 폴리사카라이드까지 그야말로 작은 뿌리에 건강의 보고가 담겨 있습니다. 첫째, 콜레스테롤 개선에 도움을 줘 동맥경화와 고지혈증을 예방합니다. 둘째, 간과 신장을 튼튼하게 하여 허리와 무릎이 약한 분들에게 큰 힘이 되죠. 셋째, 뼈와 힘줄을 튼튼하게 만들어 관절 건강을 지켜줍니다. 넷째, 자양강장제로서 피로와 스트레스를 풀어주고 기력을 회복시켜줍니다. 다섯째, 면역력을 높여 노화를 늦추고 각종 질환에 대한 저항력을 길러줍니다. 그럼 오가피 차를 만드는 방법을 알아볼까요? 말린 오가피 뿌리 껍질 10g에서 15g을 깨끗이 씻어 1리터의 물에 넣고 약불에서 30분에서 40분간 달여 마시면 됩니다. 쌉싸래하면서도 은은한 맛이 특징인데 대추나 감초, 꿀을 함께 넣으면 더욱 부드럽고 향긋하죠. 하루 2잔에서 3잔 정도가 적당합니다. 작은 뿌리에서 시작된 큰 건강 오가피. 꾸준히 마시면 남성의 기력이 쇠약한 것을 보해주고 소변을 시원하게 보지 못하는 사람과 전립선 비대증이 있는 사람에게 좋은 효과가 있고 낭습으로 음낭이 늘 축축하고 냄새가 심하게 나는 증상을 없애주며 오래도록 마시면 몸이 가벼워지고 늙는 것을 늦추어준답니다. 자연의 선물, 자연강장제가 주는 효능과 성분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우리의 건강생활에 도움을 주는 좋은 성분의 차 즐기시고 오늘부터 오가피 한 잔으로 활기찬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